반갑습니다, 여러분. 샤워부스 전문 채널 율부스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샤워부스에 사용되는 접합안전유리 색상 및 에칭에 관한 영상입니다. 예전 샤워부스에는 강화유리를 주로 사용하였지만 자파 및 파손 등으로 신체 상해율이 높아 안전성이 떨어져 접합유리를 적용한 사례가 많아지며 현재는 아파트 등에 의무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접합유리는 두 장의 유리 사이에 레진 및 필름 등의 접합재를 넣고 붙인 이중 접합유리로 우주선, 항공기, 고급 자동차 등에 주로 적용되었으며 높은 안전성을 입증받아 현재는 다양한 건축유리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희 율부스TV에서도 접합유리와 강화유리의 강도 및 파손 실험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동일한 도구와 힘을 가하여 유리를 파손시켰을 때 강화유리보다 접합유리가 더 오래 버텨주었으며 유리가 파손되었을 때도 접합유리는 중간 접합층이 유리를 잡아주고 있어 파편 및 비산 등이 발생하지 않았고, 강화유리는 마치 폭탄이 터지듯 폭발하며 유리 알갱이가 사방으로 튀고 파편 뭉치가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접합유리가 강도와 안전성이 월등히 높았으며 저희 업체에서는 강화유리와 큰 차이 없는 비용으로 접합유리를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업체에서 제공하는 접합유리의 색상과 에칭 처리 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칭 인쇄 유리입니다. 에칭 인쇄란 압축 공기로 모래를 뿜어 유리의 광택을 없애주는 샌드 블래스팅 공법으로 유리를 불투명하게 하거나 문양 등을 넣을 수 있는 인쇄 방식입니다. 강화유리는 한 장의 유리므로 유리 겉면에 에칭 인쇄 처리를 하여 광택이 없고 거칠거칠하며 스크래치에 취약하지만, 접합유리는 접합재와 만나는 유리 안쪽에 인쇄 처리를 하여 유리 광택도 살아있고 스크래치가 전혀 생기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에칭 인쇄는 이용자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 전체 불투명 처리를 하는 경우와 소비자의 취향 및 인테리어에 따라 문양과 줄무늬 등으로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에칭 필름은 유리 겉면에 불투명 필름을 붙이는 방식으로 기존 접합유리 안쪽 에칭 인쇄보다 불투명도가 높아 사생활 보호 효과가 높아집니다. 유리 재단 전에 필름을 붙이게 되므로 사설업체에서 판매하거나 붙이는 필름과는 품질이나 마감 자체가 틀립니다. 유리 안쪽 에칭 인쇄와 겉면 필름의 광택과 불투명도를 비교한 영상입니다. 안쪽 인쇄는 유리 광택이 살아있으며 필름 방식은 광택은 적지만 불투명도가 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깊은 갈색의 브론즈 유리는 사생활 보호보다는 인테리어 효과를 높이는 데 주로 적용되는 유리로 조명과 보는 각도에 따라 색의 깊이가 달라지게 됩니다. 강화 유리에는 유리 자체에 브론즈색을 섞어 제작하지만 단가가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접합유리의 특징인 두 장의 유리 사이에 브론즈색 필름을 넣어 제작하게 되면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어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금액도 줄어들게 되어 훨씬 경제성도 높아집니다.
브론즈 유리는 자체만으로 인테리어 효과가 높아지지만 블랙, rose gold, olive green, 골드 등의 프레임과 함께 설치될 경우 인테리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블랙 암막 유리는 유리 안쪽 및 겉면에 블랙 색상 필름을 부착하여 샤워부스 안팎을 볼 수 없는 사생활 보호 효과가 아주 높은 유리입니다. 유리에 광택을 줄 때는 유리 안쪽에 필름을 붙이고 광택을 없앨 때는 겉면에 붙임으로 소비자가 원하는 사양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오피스텔이나 펜션 등의 오픈형 구조 욕실에서 프라이빗한 샤워부스를 제공하며 헬스클럽, 숙소 등의 단체 샤워실에서도 많이 적용되는 유리입니다. 얼마 전 새롭게 출시한 암막 유리로 블랙 암막 유리의 어둡고 폐쇄적인 부분에 반감이 있으신 분들에게 밝은 화이트 암막으로 사생활 보호와 심신의 안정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블랙과 마찬가지로 강력한 암막 효과로 샤워부스 안팎을 볼 수 없어 프라이빗한 샤워가 가능하며 다양한 현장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은 안전한 접합유리에 적용되는 에칭 인쇄와 색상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인테리어와 취향, 용도에 따라 유리를 선택할 수 있으며 저희 업체는 안전하고 고품질의 샤워부스용 접합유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 및 설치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하여 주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